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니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예, 오늘은 시편 87편입니다. 우리 다 함께 시편 87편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아멘. 한때, 아니 요즘도 그런 현상이 있기는 하지요. 원정 출산하는 풍경들 말입니다.
원정 출산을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 나라에서 태어나면, 원정간 그 나라에서 태어나면 그 나라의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그 나라의 시민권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일 겁니다. 특히나 우리나라처럼 병역의 의무를 져야 하는 경우에는 다른 나라에서 아들을 낳는 것이 미래에 더 좋다고 생각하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고위층 부모들의 자녀들 중에는 미국 시민권 또는 외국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 되게 많죠. 특히 미국 시민권을 지니는 것을 제일로 바라고 있을 듯한데요. 왜일까요? 바로 미국이 세상에서, 우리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라는 인식 때문이 아닐까요? 복지 같은 것을 따져보면 유럽 쪽이 더 잘된 곳이 많지요. 그런데 굳이 미국에 가서 원정 출산을 하는 것을 보면 그쪽에 더 많은 혜택이 있지 않을까 합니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원정 출산을 하면서까지 우리나라의 국적을 버리고 그 나라의 시민권을 따는 이유는 아마도 그 아이의 미래를 위함일 것입니다. 그 아이의 성장, 미래 등이 이 나라보다 더 좋고 성공 가능성이 있기 때문일 것이지요. 그런데 그것이 살아가는데 그렇게 중요할까요? 물론 중요할 수도 있지만 인간 세상에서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을 듯 합니다. 약간의 편함, 약간의 혜택 같은 것은 있겠지요. 그렇지만 자기 나라를 등지고 다른 나라 시민으로 살아가는 것, 어찌 보면 이방인 취급을 받는 힘든 일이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끝끝내 받아야 하는 시민권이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시민권은 받아야 하는데요. 무슨 시민권일까요? 바로 천국 시민권입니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 직접 민족들이 거기서 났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인정해 주시는 것이죠. 어디서 났습니까? 바로 시온에서 났습니다. 시온은 어디입니까? 예루살렘이죠. 바로 성전이 있는 곳입니다. 포로로 잡혀간 유대인들의 출처, 출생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곧 시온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이것이 왜 중요합니까? 뿔뿔이 흩어져 하나님을 잊고 살았을 수도 있는 유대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상기시켜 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뿌리를 알려주심으로써 언젠가는 다시금 하나님의 품 안에서, 성전에서 하나님께 다시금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곧 올 것이라는 믿음을 주십니다.
이는 오늘날로 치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바로 교회를 통한 천국 시민권의 획득과 관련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떠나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너희는 원래 천국 시민이었어 라고 말씀하신다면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천국은 미국보다 100배, 1000배, 아니 그보다 더 좋은 곳이지 않습니까? 기뻐 춤을 춰야겠지요. 내가 천국 시민이었어? 원래 천국 시민이었던 거야? 그리곤 그곳으로 돌아갈 날을 손꼽아 기다릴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모두 천국 시민권자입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셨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즉 천국 시민권을 획득했습니다. 비행기 타고 어디 갈 필요도 없고 거기서 태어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탄생시킨 천국 시민들이니까요. 지금은 잊고 살아가고 있고 설마 하면서 외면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잊지 않고 우리에게 너희는 시민권자야 라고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미국 시민권보다 더 값진 천국 시민권을 말입니다. 천국 시민권을 지니면 그 어떤 마귀의 세력들도 함부로 건드리지 못합니다. 미국 시민이 우리나라에서 어떠한 사건을 저질렀다고 해도 우리 정부가 어떻게 못하는 것과 동일한 것이겠죠? 그렇습니다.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천국 시민권자이고 언젠가는 천국으로 돌아갈 사람들이라는 것을. 그런데 거기에는 단 한 가지의 조건이 있습니다. 천국 시민권을 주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난 하나님 싫어, 천국 시민권 안 받을 거야 라고 하면 그는 천국 시민이 되지 못합니다. 천국 시민으로서의 자격을 갖추기 위한 노력을 하지 않으면 그는 천국 시민이 될 수가 없죠. 예수님을 믿지 않고서는 천국 시민권을 얻지 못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지 않으면 천국 시민권을 얻지 못합니다. 천국을 사모하지 않으면 천국으로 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지니고 있지 않으면, 아니 지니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그곳에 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다 천국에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천국 시민이 될 수 있는 방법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 메시지를 제대로 듣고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의 이 묵상 또한 그러한 메시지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진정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잘 분별해야 합니다. 짧은 인생 동안 모든 것을 다 가질 것 같은 착각 속에서 한 평생을 허비할 것인지, 아니면 진리와 진실을 통해서 미래에 담보된 진정한 삶을 누릴 것인지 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두 팔을 벌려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품에 달려가 안기는 어린아이의 순수한 마음을 오늘도 갈망하는 하루가 되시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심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바라오니 미국 시민권, 어디 유럽 시민권이 아닌 천국 시민권 가진 자로서 정말로 성실하게 그 다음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정하실 만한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모든 것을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